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아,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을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진노를 더 주사 애쓰게 하신 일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히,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사람들이 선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아멘.
어, 예전에 한국에서 목회를 할 때 어, 자기 아버지의 묘가 천안에 있었는데 아, 그곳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아버지의 묘를 다른 곳, 다른 곳으로 아, 이장해야만 했던 권사님이 있었습니다. 어, 당시 제가 섬기던 교회의 권사님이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목사였던 제가 가서 묘지 이장 예배를 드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냥 인부들을 구해서 묘지를 옮기면 쉬웠을 텐데 후손들이 복을 받게 하려고 그랬는지 아니면 그 소위 그 액막이라고 하는 것을 하려고 그러셨는지 뭐 잘은 모르겠지만 그 권사님 가정의 사람들이 저를 데리고 가서 먼저 이장 예배를 드리고 나서 묘를 분봉을 파헤치고 큰 나무 박스에 돌아가신 아버지의 뼈를 수거하기 하려고 했죠. 수거해서 자, 옮기기 전에 먼저 예배를 드리려고 한 거죠. 어, 안양에서 차를 타고 내려가는 동안에 그래도 이장을 해야 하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했기 때문에 어, 저는 함께 가는 아들 되시는 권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그 동네에 유지셨다고 합니다. 돈이 많으신 분이었고 재산도 많고 집도 여러 채 가지고 계셨다고 그러고요. 또 부동산도 적지 않게 가지고 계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특별히 신기한 것은 권사님은 첫 번째 정실 부인에게서 태어난 큰 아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또 그 밑으로 소위 그 첩이라고 하죠. 그 concubine이라고 하잖아요. 첩들. 그 첩이라고 하는 여성들이 서너 명이 더 있었다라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감추어진 여자까지 계산을 하면 참 대단한 분입니다. 한 사람 모시고 살기도 쉽지 않은데 여러 명을 이렇게 두루두루 모시고 산 걸 보면 참 이분이 대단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신앙생활을 한 적은 한 번도 없는 분이셨어요. 그런 분에게서 이런 착한 또 신실한 권사님이 태어났다는 것이 참 놀랍고 신기한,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어, 그래도 예배를 드려야 했기 때문에 대충 머릿속으로는 어, 설교 시간에 어떤 말을 해야 할지 구상을 하면서 차 안에서 구상을 하면서 천안으로 내려갔습니다. 어, 그동안 장례 예배도 제가 수없이 집례를 했지만 당시 이, 이, 이런 이장 예배는 처음이었습니다. 대충 말로만 듣고 준비를 했는데 어, 처음 하는 것이다 보니까 아, 긴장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권사님의 말씀으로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됐기 때문에 뼈도 별로 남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시간에 몰린 인부들이 묘의 분봉을 이미 파헤쳤습니다. 그래서 관을 꺼집어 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관이 여기저기가 이미 깨져 있었고 예상과는 달리 묘지에 습기가 하도 많아서 그랬는지 시신이 썩지 않고 그대로 있는 부분이 참 많았습니다. 살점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도 꽤 있었고 어, 냄새가, 그 역한 냄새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가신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는 여기저기서 구역질하는 분들도 꽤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사람 부패하는 냄새가 이 세상에서 제일 역하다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뭘 그렇게 먹을 것이 있다고 시신에 별의별 벌레들이 참 많이 붙어 있는 것도 보았고 또 날아다니는 것들도 상당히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코 생기고 나서 처음 맡는 냄새 때문에 평생 동안 기억에 남을 예배를 드렸는데 그날 함께 거기 그 자리에 모인 성도들에게 나누었던 본문의 말씀이 이 전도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다 때가 있다는 말씀이죠. 한번 묵상해 볼까요? 일 절부터. 범사에 모든 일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태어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파종기가 있고 추수할 때가 있다는 거죠. 죽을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사람이 치료 더 이상 못해서 죽을 때도 있고 또 치료해서 고칠 때가 있다는 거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희노애락이 있다는 겁니다. 오 절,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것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그렇죠? 젊을 때처럼 늘 정력만 있으면 사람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어, 앉는 것을 멀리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육 절 말씀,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늘 소유하지 않는다는 거죠. 소유할 때가 있고 또 어떤 때는 소유한 것을 놔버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칠 절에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그래서 만사에 모든 일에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어에서는 타이밍이라고 하죠. 타이밍, good timing. 타이밍을 아는 것이 인생이다. 우리 영어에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어, 태어나고 죽고 울고 웃고 슬퍼하고 기뻐서 춤추고 사랑하고 미워하고 그리고 이렇게 묻히는 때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는 모두 때가 있다라는 말을 스물여덟 번이나 반복을 합니다. 아, 때가 있다는 거죠.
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은 제가 이분, 이 시신이 돼서 이십여 년 전에 돌아가신 이 어른과 또 이 유족들, 가족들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어, 저 자신도 이 여기 있는 이분처럼, 어, 눕는 날이, 눕는 때가 올 것이고, 또 나도 땅 속에 들어가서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날이 올 것이고, 또 벌레가 나를 파먹는 날이 올 것이고, 모든 것을 정리해야만 하는 때가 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구 절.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우리가 때를 쫓아서 안달박달하면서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아서 결국 얻게 되는 수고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때를 쫓아서 사는데 결국 우리가 얻게 되는 최고로 맨 나중에 얻게 되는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살아가면서 조금 잘 되면 우쭐하죠. 당연하죠. 잘난 척하고 자랑하면서 살다가 또 반대로 조금만 어려워지면 낙심하고 절망하면서 좌절하면서 온 세상의 십자가 자기가 다 짊어지고 가는 모습으로 보이잖아요. 그런데 결국 그렇게 산 마지막 모습이 어떤 결과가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허무한 것밖에는 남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이 전도서, 이 코헬렛의 이야기입니다. 허무한 것밖에는 남지 않느냐라는 질문이에요. 결국 어, 짐승이 또 곤충이나 여러 가지 벌레가 파먹는 시신으로 남는 것밖에는 없지 않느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저는 여태까지 많은 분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런데 단 한 분도 돌아가시면서 자기가 안 풀렸던 것을 화내거나 억울해하면서 안타까워하면서 돌아가시는 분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뭐 그때 그 당시에 내가 좀 젊었을 때 몇 살의 나이에 그 땅을 놓치지 말고 샀어야 했습니다. 이런 분도 못 봤고, 내가 그놈을 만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탄식하는 분도 못 봤습니다. 그때 조금 더 참고 넘어갔어야 합니다. 이런 말 하는 분도 못, 못 봤고, 또 돈이 조금만 있었으면 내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억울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못 봤어요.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 한 명도 보지 못했고, 그냥 키마래기 하나 없이 조용히 눈만 감는 사람만 보았어요. 아하, 인생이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리 패기 있고 말씀을 잘했던 분도 마지막 임종의 순간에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백 퍼센트 다 똑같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살든지 마지막 순간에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면서 조용히 눈을 감더라고요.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고 또 떵떵거리면서 살았던지 간에 아니면 반대로 고생만 하면서 실패로 점절, 점철된 인생을 살았던지 중요한 것은 인생의 모습이 결국에는 다 똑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때를 보냈던지 뭐 그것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또 그것으로 얻는 이득이 과연 무엇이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이 전도서의 기자 코헬렛은 이 모든 때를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때가 다 하나님의 주권 안에, 주권 아래 놓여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순간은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목적을 가지고 주신 것인데 그 이유가 몇 가지 있다는 거죠. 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가 당하는 모든 때를 허락하셨는가? 첫 번째는 eternity, 영원을, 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 그랬다는 겁니다. 가변적인 것으로만 가득 살지 않고 영원, eternity를 추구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야. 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eternity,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어떤 때에 놓이든지 성공하든 실패하든 사람은 이 때를 통해서, 그 때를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허망하다는 것을 깨닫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요, 시간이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대부분의 사람들은 종교적인 사람들이 됩니다. 우리 호모 religiosus라는 말이 있죠. 호모 fidei라는 말도 있고, 사람은 뭐예요? 종교적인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때를 경험하면서 사람의 한계와 부족을 경험하면서 인간이 허망하고 덧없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누구나 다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게 하셨고 또 변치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게 하시려고 이 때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하나님의 손을 찾게 하셨다는 거죠. 너무 가변적인 것만, 변화되는 것만 주변에 있으면 사람이 피곤하고 지쳐, 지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변하지 않는 것은 없을까? 하나님을 추구하게 됐다는 거죠. 굉장히 철학적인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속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사람만이 영원을 사모할 수 있다는 거죠. 다른 동물은 미래의 영원한 것을 그렇게 추구하지 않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바라보는 동물은 오직 인간뿐이에요. 하늘을 나는 새들조차도 하늘 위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오직 하늘 위를 바라보는 것은 사람이에요. 사람을 닮은 원숭이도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혹시 원숭이가 나무에 누워서 하늘 바라보면서 묵상하고 있는 것을 보신다면 그 원숭이는 대단한 원숭이입니다. 어쩌면 사람인데 원숭이인 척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하늘을 바라보면서 묵상에 잠기는 존재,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존재는 오직 사람뿐입니다. 때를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찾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때를 주셨는가? 때를 통해서 어, 사는 동안에 항상 기뻐하고 선을 행하면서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거죠. 사는 동안에 항상 기뻐하고 선한 것을 행하게 하시려고 때를 주셨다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다. 인생의 때가 유한하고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때를 경험하든지 기뻐하든지 아니면 슬퍼하든지 기뻐하며 최종적으로 기뻐하며 선을 행하며 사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셨다는 거죠. 아, 희노애락이 있고 인생이 새옹지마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가 선을 행해야겠다라고 하는 어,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것이 결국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 보시죠. 어떤 때가 주어진지 간에 마지막에 우리가 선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기 때문에 기뻐하시고 가능하면 선을 베푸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뻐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어떠한 여건 속에서도 기뻐할 수가 있고 또 감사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하게 느껴지지요. 이왕 짧은 생애를 살 것이면 선을 많이 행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때가 다 지나가게 되면 결국 우리는 작은 것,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므로 아주 작은 것, 별 볼 일 없는 일에 연연하면서 아둥바둥 살기보다는 넓은 마음으로 선을 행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주님께 꾸어주는 일이라는 거죠. 주님께서 기억하실 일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보면 선을 베푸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빚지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를 통해서, 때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 이 다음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계속 기쁘고 선할 수 있게 하시려고 때를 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자, 세 번째, 하나님께서 때를 주신 이유는 때에 따라 누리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시려고 한 것이라는 거죠. 모든 그 때 속에서 이 때에 따라 이 주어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구나. 영원한 것이 아니고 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십삼 절 말씀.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낙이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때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자기가 누리는 모든 것이 영원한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해요. 그래서 당연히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내가 잘나서 그렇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내가 노력했으니까 당연히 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때가 지나고 나면 비로소 깨닫습니다. 아하, 내가 누렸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아내와 자녀들도 선물이에요. 그때는 몰랐죠. 그냥 내 것인 줄 알고 내 몸에서 나왔으니까 내 새끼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떠나가고 또 가정을 이루고 그 아이가 주체적으로 사는 것을 보게 되니까 비로소 알게 되는 거죠. 아, 자녀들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기쁘라고 주셨던 선물이구나. 어, 미국, 우리가 이렇게 미국에 와서 만나서 정도로 생활하는 거. 여러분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능하면 싸우지 말고 서로 화목하게 사이좋게 지내기를 바랍니다. 뭐 작은 거에 목숨 걸지 마십시오. 그냥 사랑하고 이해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가 선택한 것 같아도 결국에는 배후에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곰곰이 생각해보면 먹고 마시고 즐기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순간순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즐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하나님께서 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했던 이유는, 어, 때를 주신 이유는 우리의 인생이 유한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려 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유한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게 하려고 우리에게 때를 주셨다는 거죠. 십사 절 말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때를 통해서 우리가 가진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존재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참 신기하게도 모든 것들이 주어지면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깨닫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이게 영원한 내 것이 아니구나. 이런 때가 다 지나고 나면 결국 나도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모든 때의 주인이십니다. 주권자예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경외하게 하려고 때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때는 어떤 때입니까? 코로나가 오면서 기존의 질서가 깨어지고 모든 것이 혼돈스러운 시기입니다. 갑자기 밀어닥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겪으면서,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은 여러 가지 난리를 경험하면서 극심한 경제 대란의 위협과 같은 것을 경험하면서 여러 가지 위기 상황을 겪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갈팡질팡합니다. 신앙생활도 많이 흔들려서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도 많고 그냥 이제는 세상에 몰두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어저께는 우리 조 바이든 그 대통령 사인만 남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국의 헌법이 바뀌는 겁니다. 어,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남여자가 있다는 거죠. 이제 역사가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혼란스러울 때가 많은 시기예요. 여러분, 이런 시기 때 우리가 잘 살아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어, 이런 일들을 찾아서 해야 됩니다. 혼돈스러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소명의 가족들을 불러, 부르셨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잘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때입니다. 신앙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다시 정비해야 할 때인 거죠. 사랑으로 헌신, 헌신하고 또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붙잡고 멋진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배도 열심히 드리고 섬김과 헌신의 봉사도 열심히 하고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뒤돌아보지 말고 열심히 해야 하고 사람들에게 많은 깨달음과 감동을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아침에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들이 주어지고 역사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아침에는 우리 송주원, 김지은 성도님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송주원, 김지은 성도님. 아, 며칠 전에 아들 되는 우리 민상군이 어, 엘에이에서 공부를 이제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기흉으로, 기흉이 뭔지 아시죠? 폐가 이렇게 오그라드는 거예요. 기흉으로 쓰러져서 굉장히 위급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두 네 분이 우리 송주원 집사님, 성도님하고 김지은 성도님이 급하게 비행기를 타고 엘에이로 가셨어요. 그래서 이번 주 지내고 온다고 하시는데 참 감사하게도 치료가 잘 돼서 어제 오후에 퇴원을 했다고 합니다. 잘 회복하고 학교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믿음의 아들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우리 송지원, 어, 김지은 성도님의 가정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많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모든 것이 다 때가 있습니다. 때로 나누어 주신 이유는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순간이요, 또 그 순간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요, 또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영원한 것이요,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서게 될 존재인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함인 것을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그 때를 멋지게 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해야 될 때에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전에 잘 상달되게 해주시고 구하고 찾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소리내서 큰 소리로 기도하며 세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